아, 똘똘이 이리 와. 똘똘아 어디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앉아봐, 앉아. 똘똘아. 몰라. 도망가 버리네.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아이고, 이뻐라. 이뻐, 이뻐, 이뻐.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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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어이! 얘가 다시 와. 헤이! 그렇지. 그렇지. 올라, 올라. 장난을 참 좋아해, 우리 똘똘이는. 어허이. 어쩌라고. 아이, 아이, 아이. 물어뜯어? 양말을 물어뜯어? 어허이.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뭐 하는 거요? 양말 빵꾸 나갔네. 어허. 똘똘아, 아빠 양말 빵꾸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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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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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지 마. 아야, 아야. <laughs> 난리가 났어. 알랄랄라, 알랄라, 알라. 공격하네. 아. 차려! 열중쉬어! 차려! 앉아! 앉아! 차려, 앉아! 앉아! 앉으라고! 앉아! 뭘 어쩐다고 그래, 인마. 그럼 시키. 일로 와봐, 너. 몰라? 누구 왔다. 누구 왔다. 소리 나니까 막 하네. 예?